네! 철탱입니다. 무려 2500승을 하고 나서야 드디어 파랑단의 현지인이 된 진 유저입니다. 이전에는 의자에서 일어나길 기도하며 파랑단을 바라봤었지만 파랑단을 달성하고 현지인이 된 지금은 보라단의 첫 번째 단인 Emperor를 바라보고 있죠. 아무 생각 없이 보라단만을 보며 달리려고 했지만 저한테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요. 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파랑단을 달성하기까지 경험하고 습득해왔던 작고 소소한 팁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규모라는 단어를 언급할 수도 없는 작디 작은 유튜브 채널이며, 그렇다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소홀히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흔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내세우기 아쉬운 계급의 파랑단이라 별로 큰 도움은 되지 않겠지만 저와 같이 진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노멀진 팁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들어가기에 앞서 제 의견은 주관적인 것이며 모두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또한 부족하거나 개선해야 할 점들에 대한 피드백은 언제나 대환영이기에 부담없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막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철탱은 마음이 여린 사람이니까요. <laughs> 아 진짜. 어우 야, 아우 야, 어떡해. 아니야. 오케이. 다룰 게 많고 조금 지루해질 수 있는 영상이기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기술입니다. 원투 및 원투 파생기, 투원, 투원포, 투포, 왼어퍼, 왼어퍼포, 준마찰, 하이킥, 하돌, 뻥발, 로우킥, 좌종, 초호찌, 나락, 컷킥, 전심자세. 여기까지 많이 쓰이는 진의 기술들로 모두 익히고 파생기들까지 다루는데 익숙해지면 충분히 강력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음 아방손, 체스토, 통발, 궤도, 나후, 패링, 배꼬집기, 브라질리언 킥, 신우종, 원짠, 아래 왼발 왼발, 파크, 잡기. 어퍼까지 필수는 아니더라도 같이 알고 적절히 써주면 좋은 기술들입니다. 여기서 제가 자주 쓰는 기술들은 아방손, 체스토, 통발, 패링, 신우종, 원짠, 파크, 어퍼입니다. 여기까지 알고 다룰 수 있게 된다면 여러분은 진이 써야 할 모든 기술들을 다 쓴다고 볼 수 있죠. 이외에 다른 기술들은 써봤자 도움이 되지 않거나 큰 위험에 쉽게 노출되기에 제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각 기술들의 간단한 팁입니다. 원투 파생기, 1, 2, 3 히트 시 동전줍기로 추가타를 넣고 가드 시에는 손해가 없으니 잽, 하돌, 배꼬집기 중 하나를 상대가 끊는다면 카운터 시 콤보가 가능한 원투포를 써주시면 됩니다. 다만 상대가 앉아서 피할 수 있죠. 투원 및 투원포, 투포 필수적으로 써야 하는 기술로 상단, 중단 모두 견제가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투원포까지 쓰다가 투원만 쓰거나 투원포 3타에 delay를 넣어 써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투포는 가장 빠르면서도 준수한 딜캐기로 가드시 딜캐가 없고 1타 히트 시 2타가 확정이며 벽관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상단이라 앉아서 쉽게 띄어지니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가드백이 있는 기술과 같이 써주게 되면 대시로 들어와 기술을 쓰는 상대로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왼어퍼 및 왼어퍼4. 개인적으로는 투원보다 더 좋다고 생각하는 기술로 사거리가 길고 1타 히트 시 2타 확정이며 투포처럼 벽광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왼어퍼4 역시 2타가 상단이라 띄워지죠. 왼어퍼4에 delay를 넣어 카운터를 유도하거나 왼어퍼 이후 하돌로 상단을 회피하며 하단을 노려줄 수 있습니다. 뻥발. 뻥발은 무조건 알고 써야 하는 진의 대표적인 기술로 사거리가 매우 길고 딜캐가 없으며 카운터 시 추가타 혹은 콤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단을 회피하는 자세를 잡아 심리를 걸 수도 있죠. 대시가드, 백대시 등을 먼저 쓰면서 상대와의 거리를 생각하며 쓰는 것이 좋고 뻥발 카운터 시 콤보보다는 추가타를 넣는 연습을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준마찰. 뻥발과 비슷한 사거리에 가드시 딜캐가 없고 쓰러지는 상대를 건질 때 많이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가드된다 하더라도 바로 앉을 수 있어 상단 회피가 가능하고 침대마냥 바닥에 눕는 상대를 강제로 일으킬 수도 있죠. 대표적인 예시로는 럭키 클로에, 에디, 샤오유, 요시미츠, 레이우롱, 자피나 등을 상대할 때 많이 쓰는 기술입니다. 하이킥, 하돌. 하이킥은 횡을 잡을 수 있고 딜캐가 없는 기술로 발동이 빠르고 카운터 시 콤보를 넣을 수 있죠. 하이킥 히트 시에는 뻥발을 써서 기술을 내미는 상대에겐 카운터를, 기술을 내밀지 않은 상대에겐 움직일 수 없도록 굳혀버립니다. 하돌은 상단 회피와 동시에 하단을 공격하며 횡을 잡을 수 있지만 가드 시 딜캐가 존재합니다. 로우킥. 로우킥은 카운터 시 콤보를 넣을 수 있지만 가드 시 딜캐가 존재하고 일부 캐릭터들에게는 띄워질 수 있습니다. 히트 시엔 왼어퍼로 견제 혹은 하이킥으로 횡잡기 및 카운터를 노려주세요. 좌종. 좌종은 가드 시 손해가 없고 히트 시 콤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각보다 반시계횡을 잡는 판정이 좋고 가드 시 손해가 없기 때문에 잽으로 견제가 가능하죠. 뿐만 아니라 좌종 이후 바로 1, 2, 3, 1, 2, 4를 쓸 수 있습니다. 초호치. 진의 가장 강력한 기술로 가드 시 딜캐가 없고 가드백으로 상대를 밀어내며 히트 시에는 콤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반시계횡과 앉기로 피할 수 있죠. 초호치 가드 시에는 뻥발을 써주세요. 상대가 잽을 제외한 기술을 내민다면 카운터를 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를 굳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은 가드 시 하이킥 뻥발을 써주세요. 뻥발을 예측하고 횡을 도는 상대를 잡을 수 있고 히트 시엔 다시 한번 뻥발로 상대를 굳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호치는 내가 들어가서 쓰기보다 상대가 들어올 때를 예측해서 쓰는 것이 좋습니다. 정중선. 잽 다음 빠르고 강력한 기술로 1타 히트 시 전타 확정이며 가드 시 아픈 딜캐가 있습니다. 또한 막타가 상단이라 허친다면 앉아서 띄워줄 수도 있죠. 상대의 흐름을 끊거나 벽에서 벽광을 노릴 때 써볼 수 있지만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나락. 나락은 히트 시 콤보를 넣을 수 있고 횡을 잡을 수 있지만 피해지는 경우가 존재하며 가드 시 딜캐로 띄워집니다. 나락 2타로 바닥을 부술 수 있고 나락 콤보 스크류 이후 레이지 아트를 넣을 때에는 일반적인 대시로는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짧은 대시를 써야 하죠. 벽 앞에서 가까운 거리가 유지되기에 나락 이후 바로 레이지 아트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뚱키 상대로는 다 안됩니다. 안돼요.
벽 앞에서 나락을 넣었을 때는 동전줍기 왼어퍼포를 써주세요. 일어나는 상대에게 확정으로 벽광시킬 수 있습니다. 상대가 그냥 일어나게 되면 뒤로 일어나기 때문이죠. 컷킥, 노멀진은 풍신류와 풍신류가 아닌 플레이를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풍신류들에게 없는 컷킥을 가지고 있죠. 가드시 딜캐는 존재하지만 크게 아프지 않고 상대를 띄울 수 있으며 운영에 컷킥을 섞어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컷킥 타이밍은 스스로 익히는 수밖에 없지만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상대방이 들어올 때 붙어서 싸우면서 빈틈을 만들어야 할 때 정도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참고만 하세요. 전심자세, 뒤 왼손, 아래 양손, 기술 연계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쓸 수 있는데 일단 자세를 잡게 되면 상단 회피는 가능하지만 자세를 잡는 동안에는 상대 기술을 막을 수 없습니다. 때문에 자세 캔슬을 통해 기술을 막아야 하고 뻥발 카운터 시에는 자세를 잡아 콤보를 넣을 수 있죠. 이때 레이지 드라이브 사용도 가능합니다. 앞양손 체스토, 진이 가지고 있는 월 바운드 기술들로 각각 상단, 중단에 가드시 딜캐가 없고 가드백이 존재하며 히트시 필드에서는 날아가고 벽에서는 월 바운드 벽 콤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 앞양손은 사거리가 짧지만 벽 앞에서 상대를 압박하다가 기습 공격하는데 좋고 제스토는 사거리가 길어 상대가 헛치거나 들어오는 타이밍에 사용이 좋습니다. 통발, 이름과는 달리 손을 사용하는 기술로 중단에 가드시 딜캐가 없고 사거리도 준수합니다. 히트시 상대를 넉백시키죠. 준수한 사거리이긴 하지만 원거리에서 쓰면 쉽게 피해지고 딜캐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중거리 혹은 붙어있을 때 견제하며 쓰는 것이 좋습니다. 궤도, 나후. 궤도는 전심자세 이행을 통해 대부분의 콤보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중단 중단에 중간에 끊기지 않고 카운터시 콤보를 넣을 수 있으며 가드시 딜캐가 존재하지만 그리 크지 않습니다. 보기엔 기술이 별로 빠르지 않지만 끊으려고 하면 카운터를 맞게 되죠. 전심자세를 통한 상단 회피 및 심리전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나후는 필드 콤보뿐만 아니라 벽 콤보에서도 이용되는 기술이며 중단, 상단, 중단으로 가드시 딜캐가 없고 가드백이 존재하며 벽광도 가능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delay를 넣을 수 있으니 한 번씩 타이밍을 꼬아주는 것이 좋고 벽 앞에서는 딜캐가 없으니 끝까지 써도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가 내민다면 벽광도 가능하니까요. 패링. 진에게 초지만큼이나 좋고 여러 상황에서 써주면 좋은 기술들입니다. 발동이 빠를 뿐만 아니라 가드 판정이 좋기 때문에 상대와 대치 중에 패링을 쓰더라도 기술을 가드하는 상황이 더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패링을 기다리거나 기술을 내밀지 않은 상대에게 쉽게 딜캐 당하는 상황이 많이 나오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보통 패링을 쓸 때는 상대의 습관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일반적인 대치 상황, 싸움이 빠르게 진행되는 상황에서 패링을 쓰면 쉽게 끊거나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패링을 쓰고 나면 딜캐로 투포 혹은 왼어퍼포를 쓰는 게 좋죠. 확실한 딜캐 상황이 아닌 이상 빠르게 반격할 수 있고 벽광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배꼬집기, 회피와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기술로 중단의 시계형을 돌면서 공격하고 카운터 시 상대를 넉백시키고 벽 앞에서 카운터 시 벽광도 가능합니다. 가드시 딜캐는 없지만 상대와의 거리가 가까워지죠. 벽 앞에서는 벽광을 노리고 사용해볼 수 있지만 사거리는 짧은 편이기에 주로 가까운 거리일 때 쓰는 것이 좋습니다. 브라질리언 킥, 진에겐 거의 없는 이득기로 생으로 쓰기보다 원보라로 주로 쓰죠. 중단으로 가드시 이득을 챙기고 히트시 상대를 다운시켜 추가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중간에 끊기고 횡으로 피할 수는 있지만 반시계행만 가능합니다.
프레임상 느린 편이긴 하지만 인식하고 끊는 게 좀 어렵고 그냥 쓰는 것이 아닌 원보라로 쓸 경우에는 대처하기 훨씬 어렵기 때문에 상대가 끊기 전까지는 계속 써도 나쁘진 않습니다. 가드시 상대가 기술을 내민다면 바로 뻥발을 쳐서 카운터를 넣을 수 있죠. 신우종, 공식적인 이름은 모르지만 부르기 편하고 기술에 알맞게 신우종이라 부르겠습니다. 신우종은 중단의 가드시 딜캐가 없고 보기보다 기술이 빠른 편이지만 사거리는 짧습니다. 히트 시 상대를 앉은 상태로 만들고 카운터 시에는 콤보를 넣을 수 있죠. 횡으로 피할 수 있지만 반시계만 가능합니다. 필드에서는 안 쓰는 편이지만 거리가 가까울 때는 한두 번씩 써볼 수 있고 벽에서는 상대를 압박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가드시키고 손해가 적어 파도를 투포로 기술 히트를 노려볼 수도 있죠. 히트 시에는 뻥발과 같은 큰 기술을 노려줄 수도 있습니다. 이득이 크니까요. 원짠, 아래 왼발 왼발. 라운드를 마무리하기 좋은 기술들로 원짠은 상단 하단, 원짠 2타까지 상단 하단 하단이지만 보통 원짠까지만 씁니다. 1타 히트 시 2타가 확정이며 가드 시 딜캐가 존재하고 딜캐가 크진 않지만 체력이 적고 서로 마무리하는 상황에선 위험합니다. 아래 왼발 왼발은 하단 중단으로 1타 히트 시 2타 확정이며 1타 2타 모두가 가드 시 딜캐가 존재합니다. 원짠의 경우에는 기술 견제 및 압박 도중에 쓰는 것이 좋고 아래 왼발 왼발은 콤보 이후 혹은 다운되었다가 일어나는 상대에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어퍼 성능이 좋진 않지만 상대 캐릭터와 기술에 따른 타이밍을 노려 카운터를 치는데 나쁘지 않은 기술입니다. 중단의 가드 시 딜캐가 없고 카운터 시 콤보가 가능하죠. 상대가 횡을 돌아 공격할 때, 상대의 기술 중간에 빈틈을 노릴 때, 무지성으로 한 번씩 써볼 때 카운터를 노려서 쓰기 좋습니다. 파크, 진의 파크는 상단의 홀드 성능이 있어 콤보 마무리에도 종종 쓰이는 기술입니다. 가드 시 딜캐가 없고 가드백이 존재하지만 사거리가 짧죠. 가드백이 있는 기술을 쓴 다음 파크를 써서 기술을 막고 들어오는 상대에게 쓰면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쓰는 게 좋죠. 잡기입니다. 바로 쓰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런 잡기들을 쓰게 되면 좋을 겁니다. 네. 드디어 다 했네요. 이제 콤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어떤 캐릭이든 쉬운 국민 콤보들을 쓰면서 상황에 따라 필요한 콤보들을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모든 콤보를 세세하게 보여드리지 않고 필요한 부분들만 다루어 보여드립니다. 가장 먼저 필수적이고 기본적으로 무조건 연습해야 할 국민 콤보입니다. 상대를 띄우거나 넘어뜨리거나 하는 웬만한 상황에선 다 무리 없이 쓸 수 있는 콤보로 처음에는 이 두 가지 콤보를 쓰면서 다양한 상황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를 잡을 때 기술 도중 앞을 유지하는데 그냥 기술 쓸 때부터 앞을 누르고 있어도 상관이 없죠. 이런 콤보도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콤보들을 써보면서 거리 감각을 익히고 거리에 따라 기술을 간추리거나 마무리를 바꿔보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나락 콤보. 4번 콤보는 모든 캐릭터들에게 들어가고 5번 콤보는 뚱깨 상태로는 들어가지 않지만 파쿰람과 모든 캐릭터들에게는 들어갑니다.
6번은 4번 콤보의 낮은 데미지를 보완해줄 수 있는 뚱캐 전용 나락 콤보로 마지막 뻥발을 맞추는 타이밍이 약간 애매하지만 해볼만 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뻥발 대신 하도를 쓸 수도 있지만 데미지는 4번 콤보보다 1 높습니다. 다음은 초오치 콤보. 초오치로 스크롤을 시킨 다음 웨이브를 끌어서 쓰는 콤보입니다. 솔직히 초오치 콤보는 이것만 써도 충분하다 생각되네요. 뭐 이렇게 짧대시를 써서 데미지를 높이고 벽거리가 짧을 때 안정적인 벽공으로 벽 콤보까지 이어간다 하지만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진짜 많이 써보고 스스로 쓰고 싶거나 필요하다 생각될 때 쓰시길 바랍니다. 저 어려운 걸 쓴다 해도 기존 콤보보다 데미지가 1밖에 높지 않고 실수하면 기본보다 못하니까요. 차라리 기존 콤보에 오치 말고 자세 양발을 쓰세요. 데미지를 3이나 높일 수 있으니까요. 이것도 타이밍 연습이 필요한 콤보이긴 하지만 짧대시보단 훨씬 쉽습니다. 다음 뻥발, 카운터 시에만 사용하는 콤보로 자세를 잡았을 때와 잡지 않았을 때로 나뉩니다. 처음엔 8번과 9번 콤보를 자세 유무에 따라 연습을 하면서 뻥발 카운터가 났을 때의 상황을 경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9번 콤보는 기상킥 말고 오찌를 써도 무방합니다. 10번 콤보는 웬만하면 절대 추천드리지 않는 콤보지만 자세를 잡지 않았을 때에도 콤보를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자세를 잡으면서 생기는 리스크 또한 없기 때문에 쓸 수만 있다면 10번을 쓰는 게 가장 좋죠. 하지만 난이도가 매우 높고 연습도 정말 많이 해야 하는 터라 추천드리지 않는 콤보입니다. 다음은 상대를 옆에서 띄웠을 때 원래 왼쪽과 오른쪽에서의 콤보가 다르긴 하지만 쉽고 축이 애매하지 않는 이상 모든 상황에서 들어가는 콤보입니다. 상대를 옆에서 띄우는 상황은 그리 많지 않기에 이 정도로만 알고 계셔도 무방합니다. 여기부터는 특수상황 콤보. 필드에서 잡기 혹은 기술로 바닥을 부수는 경우에는 국민 콤보를 사용해주세요. 바닥을 부수는 기술은 대표적으로 상대를 띄웠을 때 이렇게 있습니다. 전장 막타 히트 시 콤보로 반시계횡을 조금 돌아주는 게 특징입니다. 그냥 쓰거나 대시를 해서 쓰게 되면 들어가기는 하지만 중간에 끊기는 상황도 있어 불안정하죠. 또한 마지막에 웨이브 대시를 써야 하는데 어렵다면 마무리를 이렇게 바꿔서 쓰면 됩니다. 자세 오른발. 축이 약간 틀어진 상태에서 히트 시 들어가는 콤보로 궤도 기술이 익숙하지 않다면 대신 준마차를 쓸 수 있습니다.
다운 상태에서 기상 왼발. 뒤를 향해 엎드려 있을 때 상대를 넘어뜨리고 사용하는 콤보입니다. 시작만 다를 뿐 국민 콤보와 같습니다. 이 콤보 역시 궤도를 사용할 수 있고 앞을 향해 엎드려 있는 경우, 뒤를 향해 누워있는 경우에는 카운터가 발생해야 하죠. 상대를 건졌을 때 거리가 먼 경우에는 준마차를 쓰시길 바랍니다. 15번, 16번 콤보가 잘 되지 않는다면 이 콤보를 쓰는 게 좋습니다. 카운터, 거리, 캐릭터의 상태 모두 상관없이 쓸 수 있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앞을 향해 누워있을 경우 앞서 보여드린 콤보의 시작 기술들로는 상대를 건질 수 없습니다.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만 유일하게 시작 기술을 달리해야 하죠. 시작 기술만 다를 뿐인 콤보지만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앉아있는 상태를 대시를 써서 빠르게 캔슬하고 웨이브 기상킥을 써야 하기 때문이죠. 다음은 카운터 콤보, 하이킥. 쉬우면서도 준수한 데미지의 콤보입니다. 익숙해지면 이 콤보를 써서 데미지를 높일 수도 있죠. 1-2-4 막타 카운터 시에도 동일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귀신 3타, 원짠 2타. 거리가 가까울 때는 무릎을 쓰지만 허치는 경우가 많아 안정성이 좋은 준마차를 쓰는 것입니다. 전장 2타. 히트 시 축이 많이 틀어진 상태로 들어가는 콤보입니다. 어렵다면 이 콤보로 대체할 수 있죠. 로우 킥. 축이 약간 틀어진 상태에서 로우 킥 카운터 시 들어가는 콤보로 정면에선 쓸 수 없습니다. 콤보가 어렵다면 마무리를 전장으로 바꿔 쓸 수 있죠. 반시계형으로서는 잘 들어가지 않지만 시계형은 문제없이 잘 들어갑니다. 신우종. 쉽고 강한 콤보로 신우종 카운터 시 약간 늦게 무릎을 넣는 게 중요합니다. 대점프 컷킥이나 초호치 콤보도 있지만 데미지 차이는 겨우 1, 2로 별 차이가 없습니다. 더 높은 데미지를 넣고 싶다면 이 콤보를 쓰시죠. 어렵지만 확실히 강하고 멀리 보낼 수 있는 콤보입니다. 무릎.
무릎 카운터식 콤보로 마무리는 이렇게 바꿔도 무방합니다. 앞을 유지해서 자세를 잡았을 때는 왼발을 눌러 스크류 하시면 되죠. 컷킥 왼발, 궤도 2타. 상대를 띄우지 않고 스턴을 먹여 넣는 콤보로 생각할 것 없이 국민 콤보를 넣는 게 좋습니다. 거리가 조금 멀어서 허친다면 대시할 필요도 없이 약간 앞으로 전진해서 쓰면 되죠. 기상 왼발, 자세 왼발, 오찌. 기상 왼발, 자세 왼발, 오찌 카운터 시 동일하게 넣는 콤보입니다. 다음은 벽 콤보를 다뤄보겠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세 가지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필수적인 벽 콤보로 이거 하나만 사용해도 무방하지만 판다와 곰은 중간에 뒤로 빠지기 때문에 판다와 곰을 제외한 모든 캐릭터에게 사용하는 콤보입니다. 일반 남캐에겐 왼손 대신 오른손을, 준뚱캐에겐 왼손 대신 왼어퍼를 써서 데미지를 높일 수 있죠. 아니면 귀신 벽콤을 쓸 수도 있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역시 판다와 곰 상대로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죠. 데미지 보정을 받으면 30번 콤보와 데미지 차이 1로 거의 없지만 단독으로 쓸 때는 가장 강한 벽콤이며 모든 캐릭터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뚱키 전용 벽콤보로 자원이 확정으로 들어갑니다. 제벽광. 뒤로 빠졌다가 자원으로 제벽광 시키는 콤보로 횡을 돌아 제벽광을 시키는 콤보보다 쉽고 안정적이죠. 다만 판다와 곰은 워낙 덩치가 큰 바람에 시도하지 말고 벽콤을 쓰는 게 좋을 겁니다. 다음 벽돌리기 콤보. 여기서부터는 직접 콤보를 보여드리지 않고 저의 팁들을 우선적으로 보여드립니다. 기본적으로 벽광 다음에 귀신 준마차를 쓰는데 저는 하이킥 콤보를 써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측면 벽광. 귀신이 가장 각이 좋고 때리기 편하지만 허치는 경우가 좀 있고 준마차는 쉬우며 안정적이지만 각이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하지만 둘 다 반대쪽에서는 각이 좋고 매우 안정적으로 들어가죠. 사실 궤도를 쓰는 게 가장 좋다고 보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써야 하고 조금 느려도 허치거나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 어렵습니다. 하지만 능숙하게 다루게 된다면 가장 좋죠. 벽몰이 후 측면 벽광일 경우 아직까진 저는 이 콤보가 쓸만하다 생각되네요. 애매한 부분이라 참고만 해주세요. 진의 레드는 2타 이후는 끝까지 들어가지만 3타 이후부터는 레드 3타가 허치게 됩니다. 때문에 전타를 넣으려면 2타 이후 바로 넣어야 하죠. 그리고 진의 레드는 지면에서 맞추게 되면 스크류를 소비하기 때문에 레드 이후 스크류를 넣기 위해서는 상대를 띄우고 레드를 넣어야 합니다. 레드를 지면에서 맞출 경우 땡으로 전타를 탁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간단히 때리는 게 좋습니다. 레드를 캔슬하는 경우는 2타 이후 자세를 잡았을 때 3을 눌러 자세를 캔슬하고 6을 눌러 또다시 앉은 자세를 캔슬해서 서있는 자세에서 기술을 쓰는 방식입니다. 이 때문에 레드 캔슬 콤보가 조금 까다로운 편이죠. 이럴 때는 앉은 자세를 캔슬하지 않고 기상 왼발로 스크류할 수 있습니다. 물론 벽몰이와 데미지는 낮아지죠. 그래서 제가 쉬우면서도 벽몰이도 좋은 콤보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데미지는 낮지만 레드를 쓰기 쉽고 벽몰이도 준수하죠. 자세 캔슬을 하는데 문제가 없다면야 이 콤보를 쓰시죠. 어떤 상황에서든 넣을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조절하며 쓸 수 있는 콤보입니다. 레드 이후 스크류는 1, 2, 4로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벽에서 바닥을 부쉈을 때에는 계속 앉아있다가 이렇게 콤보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제가 경험했던 소소한 팁들인데 역시 참고만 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뻥발 카운터 이후 넣는 레드 콤보 데미지는 미쳤습니다. 월 브레이크 이후 이전 타수 상관없이 반시계횡, 다종, 화돌이 확정입니다. 이 잡기 이후 상대가 뒤로 일어날 때 뻥발을 쓰면 확정으로 들어갑니다. 진 리랄 3타는 손해가 마이너스 1이라 거의 없어서 3타까지 쓰고 개겨도 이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1-3 이후 4를 입력하면 backdash처럼 뒤로 빠지기 때문에 상대가 기술을 허치게 유도합니다. 반드시 초호치를 써야 하는 것은 아니며 상황에 따라 다른 기술들을 다르게 쓸 수 있죠. 이것도 있습니다. 자세 오른발을 히트시켰을 경우 덤블링으로 추가타를 넣을 수 있습니다. 기상킥 히트 시 뻥발을 써주세요. 견제와 동시에 상대가 기술을 내밀면 카운터를 넣을 수 있습니다. 3 양손은 상단, 중단, 손기술을 패링하기 때문에 손기술을 주로 쓰는 캐릭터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스티브가 있죠. 추가타는 통발로 넣어주세요. 노표광은 초호치, 통발로 하는 게 좋지만 통발이 가장 좋습니다. command가 쉽고 데미지 또한 동일하니까요. 생으로 자세를 잡을 거라면 뒤 왼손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아래 양손과 달리 뒤로 빠지면서 상단을 회피하고 캔슬도 빨라 미친 속도의 스텝이 가능하죠. 이로 인해 여러 패턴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전 못 쓰죠. 안 쓰는 게 아니고 못 쓰는 겁니다. 진도 나락 2타가 존재합니다. 평생 쓸까 말까 한 정도지만 바닥을 부술 수 있어 가끔씩 나락을 쓴 다음에 바로 부수기도 합니다. 물론 까먹고 안 쓸 때가 많죠. 네. 이렇게 파랑단 노멀진 유저의 팁 영상이 끝이 났는데 이 정도면 진을 처음 하시거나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겐 충분히 도움이 될 정도인 것 같네요. 당연히 그 밖에 더 많은 팁들이 존재하겠지만 아직 파랑단 초입인 저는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영상인 만큼 더 알차고 유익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 너무 아쉽네요. 유튜브에 철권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지 벌써 2년이 흘렀는데 와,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물론 유튜브 자체를 시작한 기간은 더 오래됐지만 이전 영상은 차마 언급하진 못하겠고 2년 전 처음으로 올렸던 철권 영상도 되도록 안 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진짜로요. 제발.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방송에 놀러와 저와 함께 게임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저는 이번 주 마지막 방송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랑. 예? <laughs> 사랑합니다. 나 돌아올 거야. 잊지 마. <laughs> 잊지 말아줘. 아, 창피해.